시작합니다. 화이팅! 오늘도.
안녕하세요. 비가 오지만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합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
주우면서 산이 깨끗해지는 걸 보니까
하늘도 한 번씩 보고 산도 한 번씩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좀 더 해소가 되지 않았을까.
그대로 여기에다가 새겨 넣을 거예요. 아크릴판에다가 이 모양을. 이제부터 자, 철펜 한번 꺼내보세요. 조금 더 방금 마커펜으로 칠했을 때보다도 조금 더 섬세하게 그어 주셔야 되고,
캐릭터는 하트보다는 조금 더 어려울 거예요. 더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. 오, 너무 예쁘다. 선생님도 지금 이렇게 망토까지 잘 칠했어요. 오, 예쁘다. 진짜 선생님보다 잘 칠했는데요?
어, 야, 자, 우리는 도구를 쓸 줄 알지 않니? 자, 희수야, 옳지, 이쁜 희수. 자. 방금 들었으면 오전 해주세요. 옳지, 알았습니다. 어묵이에요. 어, 배로 만든 살이 아니라 배에 향을 넣은 거예요. 자, 어찌됐든 단단하고 좀 붙어서 너무 꽉꽉 누르지 마시고요. 동글동글하게 해서 열두 개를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
할게요. 일단 얼굴 같이 보이면 참 좋은데 얼굴도 같이 보이게 해주시고 웃어주세요.
네, 오늘 여러분 같이 뜨개질 만드는 거 제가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어, 오십 센티미터 정도 위치를 잡으시고요. 일로, 세로 일로 생긴 게 겉뜨기.
운동을 제대로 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기회에 함께 걸으면서 운동도 하고 한 번씩 걸을 때마다 누군가에게 어떠한 도움이 된다는 자체가 취지가 너무 좋더라고요.
쓰레기를 주우면서 산이 깨끗해지는 걸 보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.
활동 키트를 얻고 기대가 되었고 참여해보니 흥미를 느꼈고 그 향기로운 방향제와 함께 기분이 좋아져서 스트레스가 해소됐어요. 결과물이 만족스러워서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뿌듯했어요.
가족들과 있는 시간이 더 늘었어요. 친구들과 같이 요리하니까 즐거운 시간이었어요. 직접 만드, 만들어 먹으니 너무 맛있었어요.
가족들이랑 이런 활동하고 나중에 먹으면서 즐거움을 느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저도 집에서 만들면서 나중에 가족이랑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스트레스 해소가 돼서 좋았고 그걸, 그걸 나중에 만든 다음에 가족들이랑 맛있게 먹으면서 이야기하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.
평소 손으로 뭐 만드는 활동을 좋아해서 스트레스도 풀리고 유부초밥 만드는 활동이 재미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요리에 대한 자신감이 좀 든 것 같아요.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셔서 <laughs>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꼭 참여하고 싶고.
힘들었지만 엄마랑 같이 해서 재미있었고 학교랑 학원을 못 가서 좀 심심했는데 여러 사람들과 줌으로 함께 요리를 해서 재미있고 좋았어요.
어, 이제 집에서 심심할 때 샌드위치 만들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았어요. 샌드위치 만드는 방법도 알아, 알고 이제 더 재밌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.
집 안에서는 계속 처져 있고 좀 누워있는 시간으로 많이 보내는데 어, 약간 활기찬 것 같은 기분을 좀 느낄 수 있었고 되게 평소에 해볼 수 없던 그런 활동이었어서 되게 좋았어요.
가족들이랑 같이 나눠서 먹는 게 더 맛있잖아요. 예.
음, 약간 줌으로 해서 좀 아쉽기도 했었지만 만나서 했으면 더 좋게, 좋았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재밌었어요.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할 것 같아요.
서초로운 언택트 생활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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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초로운 언택트 생활 화이팅!